아, 여기 화진포 낭만으로 물든다라고, 물들다라고 있는데요. 화진포 관광 안내도가 있네요. 화진포에서 금강산 고성인데 화진포 주변에 이승만 대통령 별장, 이기붕 대통령 별장, 김일성 별장, 화진포 생태박물관, 화진포 해변 금구도, 화진포 초도 죽정 화포 금강습지가 유명하다고 되어 있네요. 예, 해맞이 숲길도 있고 여기가 화진포 저 호수 같아요. 화진포 호수요. 아, 현재 위치는 제가 화진포 해양박물관 있는 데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다 돌아보기에도 또 상당히 크네요. 화진포 역사 안보 전시관도 있고요. 화진포의 생태적 가치도 있고, 화진포의 지명은 해당화가 꽃피는 나루터라는 고운 뜻이 담겨 있으며 울창한 금강송이 병풍처럼 펼쳐지고 명사십리가 눈부시게 이어진다. 오랜 세월 바다와 격리되어 형성된 자연 그대로의 석호인 화진포는 둘레 십육 킬로미터의 동해안 최대 호수이며 강원지방물, 강원지방기념물 제십 호. 예, 화진포의 하천과 주변의 모래 언덕이나 구릉지대는 청동기 시대의 주요 선사유적인 고인돌이 곳곳에 분포하고 있다. 연어, 숭어, 도미 등 서식어가 풍성하며 겨울에는 천연기념물인 이백일 호인 고니 등의 철새가 많이 찾아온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아, 길어요. 예, 화진포 둘레길 일 코스가 약 사 킬로미터, 이 코스는 십 킬로미터. 예, 상당히 기네요. 해맞이 숲길도 있는데, 예, 일 코스가 사 점 삼 킬로미터, 이 코스가 일 점 일 킬로미터 이렇게 있어요. 아, 이승만 별장은 천구백오십사 년부터 천구백육십 년까지 이용했고, 뭐, 김일성, 이승만, 이기붕, 김일성 별장은 해방과 육이오 전쟁을 잇는, 예, 정치적 격변기에 가슴 아픈 기록들이 남아있는 곳이다. 예, 참 역사적인 곳이네요. 예, 강원도 고성, 뭐, 예, 강원도 고성에는 화진포 화포습지, 죽정습지, 금강습지, 뭐 초도습지, 뭐 이렇게 지금 돼 있네요. 어, 그 습지 주변과 그 해변 둘레로, 예, 지금 뭐 김일성 별장이라든지 이기붕 별장, 이승만 별장 같은, 예, 대통령 역대, 예, 정치, 저, 정권을 장악했던 그런 인물들의 휴양 시설이 들어서 있던, 예, 여기 화진포, 예, 그래서 상당히 유명한 모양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예, 주차장, 여기 화진포 해수욕장은 아니고요. 화진포 무슨 박물관이라 그랬는데, 예, 화진포 해양박물관 공영주차장 쪽에 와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유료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은 무료로 하고 있어요. 네.
명사십리 해변이군요. 야, 명사십리 해변이라고 할 정도면 상당히 해변이 좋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쪽으로 가면 초도항, 예, 초도항 가는 길이네요. 초도항 가는 길이고, 예, 이쪽이 이제, 예, 화진포 해수욕장인 것 같아요. 명사십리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아, 저기 보니까 저렇게, 예, 또 전망대가 있네요. 어, 예쁜, 네, 관광객분이 오셔가지고 저기서, 예, 포토 기념사진을 찍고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 또 호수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그, 예, 기수지역이 있네요. 기수지역. 아, 야, 저기 무슨 코로나 바이러스 같이 생긴 조형물이 있네요. 전복인가? 아, 여기 화진포 해변은 저쪽 초도항 가는 쪽하고 저쪽, 예, 화진포 산림욕장 그쪽 두 변에 해변으로, 예, 나눠져 있는데, 그 주변에 화진포, 예, 저수지로 들어가는 그 기수지역, 예, 물결이, 물골이 있네요. 어, 명사십리라고는 하지만, 예, 전형적인, 예, 모래, 모래 사구 해변이네. 모래 사구 해변. 예, 물놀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아휴, 비키니 입으신 분들도 계시고. 아우, 덥다. 지금 시각은 이천이십일 년 예, 칠월 십사일, 칠월 십사일이고요. 오후 두 시에서 세 시. 예. 아, 여기 건너가야지만 되는구나. 예, 여기 기수지역 바닷물 들어오면 화진포 습지로 들어가는 거죠. 저기 금각교, 금학교, 금학교, 예, 학다리 절로 들어가는 거죠. 예.
아, 좋네. 아, 여기가 이렇게 뚫려 있네. 예, 뚫려 있어요. 아, 예, 여기는 화진포 해수욕장 되겠습니다. 아유, 오후 한 두 시, 세 시 정도 되니까 엄청나게 덥네요. 예, 아까 여기 여행객 관광객, 관광객분들이 포즈를 취했던 곳인데요. 여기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명사십리 해변, 화진포 해변, 화진포 해수욕장. 네, 예, 쳐다보고 있습니다. 아유, 흔들흔들. 예, 여기는 강원도 고성군, 예, 화진포 해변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